오늘은 영상 외주 작업이 있는 날 새벽 다섯 시부터 집을 나섭니다. 촬영지는 충주예요. 촬영을 하러 갈 땐 어떤 생각이 드냐고요? 음, 졸립니다. 아, 장난이고요. 당연히 고민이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영상을 잘 만들 수 있을지 고민합니다. 이왕 품을 들여 만드는 영상인데 클라이언트와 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영상을 뽑는 게 좋잖아요. 특히 프리랜서는 결과물이 좋아야 다음에 또 작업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이런저런 복잡한 생각을 하다 보면 졸립니다. 충주는 예쁜 캠프장과 골프장이 많아서 근처 골프장에 들러 담아본 풍경이에요. 촬영지 근처 골프장 뒷길인데 사진 찍으러 와도 좋겠더라고요. 지방 촬영은 서울을 벗어나 조용하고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일해야죠. 오늘 촬영 소재는 한우입니다. 엄지척 소가 반겨주네요. 저는 소띠예요. 그래, 너도 고생이 많다. 음, 저는 사실 한우랑 그렇게 친하진 않아요. 아직은 가난한 프리랜서기 때문에. 상품 사진 촬영을 먼저 합니다. 고기를 찍고요. 고기를 찍고요. 고기를 찍고, 예, 또 고기를 찍습니다. 한우가 생각보다 손이 엄청 가더라고요. 칼질에 따라서도 고기 맛이 달라지기 때문에 같은 상품이라도 판매처에 따라 맛이 미세하게 다르대요. 고기, 고기, 또 고기. 고기만 찍기 심심해서 직원분께 말을 걸어보았습니다. 정육일만 십오 년을 하셨다는데 워낙 어렵고 험한 일이라 처음엔 자주 다쳤대요.
일이 없는데 네, 처음 할 때는 진짜 많이 배웠어요.
칼이 엄청 이게 날이 서야 되잖아요. 그죠?
네. 요 칼 가는데도 한 기본 한 1시간? 네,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걸리는 것 같아요.
매일 고기 손질을 하시잖아요.
네.
고기 자주 드세요?
저 처음에 이거 할 때는 자주 먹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질려서 안 먹겠어요. 고기 냄새, 굽는 냄새가 이게 질려버렸어요.
부럽다. 한우가 질려서 안 먹는 삶이라니. 뭐든 직업이 되면 멀고 어려워지나 봅니다. 안에서 직접 손질하고 포장한 한우를 바로 판매하는데 질도 좋고 종류도 많더라고요. 근처에 골프장도 있어서 입맛이 까다로운 어른들이 주로 찾는다네요. 나중에 어른들 모시고 오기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돈 좀 더 벌어서. 처음엔 충주랑 한우? 했는데 물어보니 충주가 한국의 중심에 있는 지역이라 전국의 싱싱한 한우들이 모인다고 하더라고요. 영상은 클라이언트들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알게 되는 것의 범위가 넓어지는 것 같아요. 매장에서 고기를 고르고 바로 옆에 연계된 식당으로 들어가서 구워 먹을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맛있겠다. 카메라 들고 침 흘리는 모습이 안쓰러웠는지 농협 측에서 한우 한 팩을 푸짐하게 챙겨주셨어요. 졸리다는 말 취소할게요. 사랑합니다. 얼른 집 가서 구워 먹어야 하는데 감독님이 근처를 더 찍고 가자고 제안하셨어요. 눈치 챙기세요. 바로 근처에 있는 탄산온천이 유명하대요. 온천 바로 뒷길이 예쁘더라고요. 누가 탄산온천 앞에 음료수 캔을 놓아두었네요. 탄산온천이라 탄산음료 드셨나봐요. 개그였어요. 죄송합니다. 저는 온천도 좋지만 비내섬이 더 취향에 맞았어요. 날이 좋아서 풍경도 예쁘고 물소리도 좋았습니다. 잠시만 충주 물소리 에이에스엠알. 개인적으로 충주는 시끌벅적한 곳 좋아하고 관광을 즐기고 싶다는 분들보다는 사람 없고 고즈넉한 곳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푸릇푸릇한 자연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조용한 힐링 장소로 더 적합할 것 같아요. 돈 벌고 한우도 받고 힐링도 하는 좋은 하루였습니다. 그치만 이왕이면 돈 많은 백수가 되고 싶네요.